뭐냐?
어지간히 조각난 액션 연출도 웬만큼은 따라잡는 눈을 가졌다고 자부하는 편인데 이건 진짜 도저히 답이 안 나오네요. 메이킹 영상에 액션 파트가 공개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현장 상황을 알 수는 없지만 대략 이런 정도의 양상으로 촬영이 되었었겠죠.
액션을 하기 위해서 정말 엄청나게 노력을
동작이 굉장히 단조롭기 때문에 컷을 퍼버버 끊어서 화려해 보이도록 연출한 거, 뭐 동작 복잡할 때도 늘상 쪼개고 날려놨. 하지만 오히려 동작이 단조롭기 때문에 이와 같이 테이크를 확실하게 유지해서 임팩트를 주는 것이 가능한데 도대체 왜 이렇게밖에 못하는 걸까요? 박세완이 액션에 익숙하지 않은 배우라 미숙한 동작을 편집으로 커버하려 했다라는 변명이 가능하겠지만 고작 팔 한 번 쳐내면서 붙잡는 간단한 동작을 못한다고요?
제가 촬영하면서 제가 연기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화면 모니터를 있는데
그러면 걷는 장면도 대역 썼어야지. 이거 박세완 욕하는 거 아닙니다.
최종병기 앨리스는 킬러라는 켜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선택을 했습니다.
이것도 커버 못하는 연출 욕하는 겁니다. 전 오목소녀 시절부터 박세완 지켜봤거든요.
치과대학 달리기 냐? 응.
박세완 액션씬만 이러면 움직임이 좋질 않아서 편집으로 커버하려고 했다고 해도 김성우 액션씬도 별반 다르질 않아요. 그냥 이 방식이 되게 멋있게 보이는 줄 아는 겁니다.
아!
거기다가 이 구도, 이 넓은 배경에 무슨 의미가 있다고 배우들은 코딱지만하게 잡는 것이며 그나마도 영 점 삼 초 노출. 이거 잠깐 찍자고 카메라 세팅할 시간에 한 테이크라도 반복해서 더 좋은 움직임 뽑아내는 게 낫죠.
박세완이라는 배우의 최대 장점이 정말 연기를 잘한다는 거.
액션을 소재로 한 드라마에 액션은 제대로 안 보여주면서 또 이런 장면은 참 성실하게도 보여주네요. 유튜버들 썸네일로 쓰라고 미끼를 던져주는 건지 아니면 이 장면이 필수적인 장면이라고 생각하는 건가? 게다가 이렇게 누가 봐도, 그리고 당연히 대역이 찍은 장면인데 양자경이야 자기가 할 수 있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연출하는 것이지만 박세완은 못할 테니까 대역 투입한 거 뒷모습으로 테이크 쭉 유지하면서 보여주면 되지. 어차피 대역 얼굴 안 보이게 할 거면서 왜 이렇게 너저분하게 컷을 끊어놓고 있는 거냐고. 액션 연기에 미숙하다고 볼 수밖에 없는 이 배우가 멋지게 발차기 하는 것처럼 보이도록 하는 것이 연출이 돈 받는 이유라고. 차라리 발차기 구성 빼버리고 이렇게 가든지 말이야. 아, 모르겠다.